네, 이제
앞에 뜬다.
오,
1초 더 뜬다.
그냥 익스퍼트 나오셔도 충분히 수상하실 것 같은데 왜 굳이 실내 슬램을 출전하셨는지.
오케이, 오케이. 왜? 너 또 막바지 와서 그러지 마.
모래 더 잘 달리는 게 왜 그래?
아, 속도가 지금 계속 빨라지고 있습니다.
이제 열심히 했어, 쟤.
오, 지금 소리가 살짝, 아, 카메라 소리였네요. 아, 죄송합니다.
긴장.
좋아. 기록 또 줄었다, 준다.
아, 지금 바퀴가 미끄러지는 줄 알았는데 전혀 미끄러지지 않고.
아. 에이.